록키 릴스 멸망전 가자.
안 하네. 아?
뭐야? 아, 님!
저기도 있구나. 머리 밟으면 천연이 대머리인 거 괜찮아짐?
인사해. 록키 릴스로.
천연이 탈모 머리 밟으면은 남?
록키 릴스로. 대답 안 해줄 거야.
나는구나. 오케이. 천연이 머리 밟으러 간다.
여러분, 지금 탈모인 사람이 탈모를 놀리고 있어요. 이거 맞냐?
내가 탈모냐? 어딜 봐서 내가 탈모지?
아저씨 탈모잖아요.
당신이 탈모 아님?
아저씨 탈모잖아요.
아, 이걸 놀리네. 하지만 탈모가 아닌 걸로 탈모를 놀리면 정말 아, 말도 안 되는 건데.
뭔 개소리야?
야, 크크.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 이게 아무 말 대잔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또 비행선 가는 거지 지금? 어?
당연하죠. 유하.
이,
빨리 인사해, 유하.
으, 그런 거 없어.
아니, 저격소총을 준다고? 에반데?
이히히히히. 그거 암, 내 앞에 적 있음.
저기 있다고?
발소리 남. 발소리가 나는데 문제는
엔피씨 소리 같기도 하고. 그 옆에 엔피씨도 싸우고 있거든.
어떻게 알았지? 이걸 어떻게 알았지?
날 백업하러 오게 만들어서 시간 손해를 보게 만든다고?
너무 이걸 이걸 다 알아차리네. 너무 큰 그림을 실패했네 이거를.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뭐야, 새로 나온 감정 표현인가?
신화 신화면 더 좋지.
뭐야, 얘 나한테 시비 안 거네?
어? 그건가 봐.
어? 어? 시비 걸리네. 안 걸린 줄 알고 나들 뻔했는데.
<laughs>
알았어, 안 나댈게. 미안해, 내가. 아, 미안하다고. 아, 미안하다고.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혼나야지.
아, 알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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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먹을게. 저리 가, 저리 가.
어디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아이고.
내 천연이 죽었으면 좋겠다.
뭐요?
언제 죽음? 빨리 죽어서 내가 살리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손님. 손님 맞을래요?
<laughs> 아, 이걸, 이거를 맞네.
아.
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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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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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맞춰봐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호이, 호이.
난 잘게, 잘 있어.
이걸 내려오네.
밑에 애들 있어?
없어. 사람 하나도 없음.
뭐야, 이렇게 컨텐츠가 끝나버린다고?
예, 크크. 이걸 필요 없어?
사람 있잖아.
아, 너무하네. 어디?
이거 혼자 다 닦네. 어디 있는데? 아, 이거 닦네.
여기 있으면 더 있겠네.
너무하네. 사람 소리 들린다. 이거 혼자 다 닦네. 너무하네.
밑에 애들 있어?
없어. 하나도 없어. 몰라?
오, 오늘 선창 잘 됐네. 어?
사람? 진짜임?
바로 앞에 언덕 위에.
진짜네? 확인.
잡자.
잡으러 간다. 쓱싹쓱싹. 내려갔네. 그...
내려가서도 쏴. 죽여.
저기 있다.
발사. 이놈부터 죽여. 못 살리게. 붙어.
이걸 도망가네. 어디 가니 얘? 찍어줄래? 아, 뭐, 거기 거기 확인. 더 멀리 가네. 졸라 빨리 가네. 나도 써야지.
슝! 날아간다.
아무튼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튼 놓치면 안 보임.
여기 있다, 여기 건물.
확인. 안에 있어?
음, 안에 이 층에.
확인. 빼고 와주실?
지금 올라가고 가고 있어.
도망간다. 안 보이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니 얘?
건물 안에 간 거 같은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반대쪽 있다. 건물 반대쪽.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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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안에 위에 있다.
어?
잡았어?
음.
오, 이. 문제는 저게 날라오네 지금. 으.
어디지?
날라오는 게 아니라 아무튼 저거 저거 저거.
음, 전장의 암기? 아니지, 뭐라 그러지? 자기장? 얘를 뭐라 그러냐?
뽕. 뽕 뽕.
폭풍.
음.
폭풍저그는 홍진호인데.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하, 뭐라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를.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딱 그런 느낌이야.
나는 폭풍이다. 내가 간다. 폭풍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노잼 노잼. 그거 진짜 걸어 들어가네 이 바보가. 빨리 일로 와.
나는 폭풍이다. 두려울 게 없지.
그럴 게 없어? 그래서 폭풍 속으로 들어간 거야? 괜히 본인 속으로? 어, 철학적이군. 확인. 아!
확인한 거 맞아? 진짜? 확실해?
핑 찍었다며?
핑은 찍었지만 아직 적인지 아닌지 모르지.
핑만 확인했다고. <laughs> 핑만 확인했다고. 아, 아저씨가 찍어놓고선 이거를 이렇게 놀리면 됩니까? 아, 있네. 아이씨, 볼 수가 없네. 내 에임 봐. 이거 썼다.
처그 던진다. 처그 던진다.
힐 썼다. 힐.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일단 한 걘 기절이야.
아, 나 개 못해. 나 힐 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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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인간하니까 저렇게 생겼지.
저 멀리서 쏜다.
확인이 아니야. 나 지금 바빠. 나 지금 먹느라 바빠. 아니야.
쏴야 돼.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어, 알았어. 어, 도망가. 뭐 먹어야 되지?
일단 한 놈 기절. 아, 탱크 있어?
확인.
좆됐다.
탱크 있어, 탱크 있어. 또 뗐다. 아, 살려줘. 힐 좀.
탱크 탄에 기절시켰어.
확인. 장난 중.
내렸거든. 운전하던 애?
이, 혼자서 다 하네.
처치 잡았어.
이거 혼자서 다 하네. 이 방금 혼자서 다 했음, 너.
나 쉴드 필요함. 하나 더 있다.
<laughs> 이야, 잘한다.
혼자 다 한 거 맞나?
자꾸 소리 난다.
집 안에 들어가 있죠. 저기 여기 아니지. 어, 사람.
확인. 확인, 확인. 저거 잡자.
쟤 우리 위치 아직 몰라. 뭐야? 아, 님!
저기도 있다.
저거 던진다.
출발. 넘어가지. 어이. 나 힐 좀. <laughs> 아, 이럴 수가.
아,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얘 피만, 피만 죽이면 돼, 피만.
다 잡았어?
피만 녹여! 하나 더, 하나 더. 뒤, 건물 뒤. 저거 임시 쉴드야. 아, 쟤도 레인지다. 한, 아이고. 이거 우승 못한다.